JIB가 당진시의 유기견 실태를 살펴봤습니다. 문예의 전당 사거리에 흙먼지가 쌓이는 원인을 알아봤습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이 중국 옥환현과 우호 친선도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재광 당진시 의회 의장이 농업경영인 당진시연합회를 초청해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당진시의 농민들이 볍씨 파종 등 본격적인 농번기에 들어갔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공직자 청렴 교육이 개최됐습니다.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8일 JIB 뉴스입니다. 최근 당진시에 유기견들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주로 원룸촌 쓰레기장이나 빈집, 길가 등에서 발견된다고 하는데요. 안타깝게 버려지는 생명들, 당진시의 유기견 실태를 신지혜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각 지역에서 구조된 다양한 종류의 유기견들이 마치 감옥에 갇힌 듯 창살에 기대 쉼없이 짖어댑니다. 이 개들은 주로 빈집 혹은 길가, 원룸 앞 쓰레기장에서 발견됐습니다. 네, 오늘 유기견 센터 방문해 주셨는데요.
네.
어떤 이유로 이곳을 찾게 되셨나요?
제 TV에서 보시면 이제 동물농장 있잖아요. 네.
네.
얼마 전에 제가 페이스북 같은 SNL 있잖아요.
네.
네. 거기서 이제 비닐봉지에다가 놓고 음식물 쓰레기 통에 넣어놓고 버린 사람 있잖아요.
음, 네.
네, 그것도 보고 다른 것도 많이 봤는데 제가 강아지를 많이 좋아하니까 <laughs> 제가 한번 키워보겠다는 의심, 예, 책임감으로 왔거든요.
음, 아, 다른 반려동물을 들일 때도 마찬가지지만 유기견을 입양할 때는 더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거. 그러니까 방송 같은 데서 조금 이슈가 돼서 나오잖아요.
음,
그러면 많아요.
네. 음, 어,
갑자기 늘어. 그러면 그러고 나서 다시 버려지고. 그런 애들이 많기 때문에 동물 등록을 꼭 시키는데, 특히 학생들, 집에 가정에 학생들이 많이 쪼르잖아요.
아, 네. 네.
키우고 싶다고. 근데 이거는 장난감 하나 사주는 게 아니에요.
네.
생명이잖아요.
네. 나와 내 가족이 반려동물을 들이려는 이유가 무엇인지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주거 환경이나 라이프스타일, 경제적 여건 등을 골고루 따져 또 하나의 생명을 책임질 준비가 충분히 되었는지 판단해야 합니다. 오늘도 버려진 유기견들은 이렇게 철장 속에 갇혀 오지 않을지도 모르는 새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JIB 뉴스 신지혜입니다.
차로 옆을 걷다 보면 흙먼지들이 눈이나 기관지로 들어가 기침이나 눈물이 나셨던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특히 문예의 전당 사거리 부근은 흙먼지가 쌓인 정도가 심하다고 하는데요. 그 원인을 JIB 카메라가 알아봤습니다. 문예의 전당 사거리. 흙먼지들이 도로 주변에 쌓여 있습니다. 차들이 움직이자 흙이 먼지처럼 흩날립니다. 원인은 근처에서 주차장으로 사용되고 있는 사유지였습니다. 근처 시설 이용 시 주차장이 없는 시민들이 사유지에 임시로 주차를 하는 등 왕래가 잦기 때문에 바퀴에 묻은 흙이 그대로 도로에 유출되는 것입니다. 당진 종합버스터미널 근처 상가단지도 이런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미세한 흙이 날리면 미관상 좋지 않을 뿐만 아니라 도보를 이용하는 시민들은 기관지나 눈 등에 이물감을 심하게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시청 관계자는 사유지 주인에게 주차시설 개조 등에 관해 권고를 해보았지만 소유주는 대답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진시의 도시개발 가속화에 따라 주차난이나 도시환경 파괴 등의 문제가 지속적으로 제기되는 만큼 관리당국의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JIB 카메라 현장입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이 지난 27일 중국 절강성 옥환현과 우호친선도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식으로 당진시가 중국과의 경제무역 분야에서 많은 교류의 문이 열릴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는데요. 신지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6일부터 내달 1일까지 5박 6일의 일정으로 중국 절강성 옥환현과 산동성 일조시를 방문 중인 김홍장 당진시장이 지난 27일 오전 10시 옥환현 쉐라톤 호텔에서 옥환현 임선화 현장을 만나 우호친선 도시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 도시는 이번 협약을 통해 행정과 경제, 무역, 교육, 문화, 관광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상호 협력해 나가기로 협의했으며 특히 경제 무역 분야에서 실질적이고 다양한 교류를 전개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은 이번 협약 체결을 통해 양 도시 간의 경제와 교육, 문화 등 다양한 방면에서 교류가 활성화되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JIB 뉴스 신지혜입니다.
이재광 시의회 의장이 농업 경영인들을 초청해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자세한 소식 화면으로 전해드립니다. 지난 27일 당진시의회 이재광 의장이 농업 경영인들이 겪는 애로사항을 듣고 의정 차원에서 현실을 반영한 농업정책을 추진하기 위해 농업 경영인들을 초청하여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농업경영인 당진시연합회 한상원 회장을 비롯한 각 지역의 농업경영인들이 참석해 농업 선진국 견학 추진을 제안했고 당진시 쌀값 안정화와 간척지 임대 결정 지연에 관한 애로사항 등을 전했습니다. 이에 이재광 의장은 농업 분야 예산의 추경 확보를 검토하고 쌀값 안정화와 보급을 위해 기업과 로컬푸드를 연계시키는 소비 구조를 마련하는 등 농업인들의 고충이 실질적으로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의정활동을 펼치겠다고 말했습니다. JIB 뉴스 정성경입니다. 미세먼지, 머리카락의 7분의 1의 크기에 여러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폐암이나 각종 질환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 미세먼지가 30세 이상 인구 10명 중 1명을 조기 사망에 이르게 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신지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30세 이상 인구 10명 중 1명은 미세먼지로 조기 사망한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연구 결과를 발표한 인하대와 아주대 연구팀은 미세먼지는 흡입을 통해 폐 염증을 일으키고 뇌로 전달돼 뇌 혈관 쪽에 손상을 일으킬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세먼지는 1mm의 1000분의 1인 1마이크로미터인데 지름이 10마이크로미터보다 작은 먼지를 뜻합니다. 머리카락의 지름이 대략 70마이크로미터인 것을 감안할 때 머리카락의 7분의 1 크기인 셈입니다. 미세먼지는 카드뮴과 납 등의 화학물질이 포함돼 있어 폐암과 같은 각종 질환을 유발하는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정부 주도하에 공장과 자동차 등 대기오염 배출원에 대한 통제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조기 사망자 수는 지속적으로 늘 것으로 예측됩니다. JIB 뉴스 신지혜입니다.
송악농협, 송산농협, 당진농협 이 세 개 농협이 당진 해나루쌀조합 공동사업법인으로 공동 출범하여 미국 종합처리장 운영에 돌입했습니다. 지난 24일 송악농협에서 김홍장 당진시장, 김동완 국회의원, 여러 농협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당진 해나루쌀조합 공동사업법인 창립총회가 개최됐습니다. 송악농협, 송산농협, 당진농협이 공동 출범하는 해나루쌀조합 공동사업은 RPC 미국 종합처리장 운영을 3개 조합이 공동으로 수행하므로 양곡 사업의 효율성을 높이고 경영 안전 속에 조합원들의 실익을 늘려나가는 것을 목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또한 심천택 송악농협 조합장은 이번 해나루쌀 조합 공동사업을 통한 RPC 가동으로 소비자들이 원하는 고품질, 안전적인 쌀을 공급하고 지역 브랜드인 해나루의 입지를 강화시켜 나가는 데 큰 역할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국비 및 자부담 등 총 111억 원이 투입돼 송악읍 석포리에 설치되는 RPC는 올해 10월부터 추수한 벼에 대한 건조와 저장이 가능하고 12월부터는 가공시설을 갖춰 당진 대표 농산물 해나루쌀을 공급하는 데 박차를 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JIB 뉴스 정성경입니다.
농부들의 볍씨 파종이 시작됐습니다. 볍씨 파종은 농업인들에게는 본격적인 농번기를 알리는 의식과도 같은데요. 추수의 기쁨을 기대하며 씨를 뿌리는 당진 농업인들의 모습을 JIB 카메라가 담아봤습니다. 본격적인 농번기를 알리는 볍씨 파종이 시작됐습니다. 일주일간 담가놓은 볍씨들은 뽀얀 싹을 틔웠고 농민들은 한 해 풍년의 마음을 담아 정성스럽게 모판에 파종 작업을 진행합니다. 한겨울을 보내고 봄볕에 몸을 잘 녹인 논은 농부들의 손으로 갈려 푸른 모들이 자리 잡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우스에 심긴 호랑이 강낭콩. 심긴 지 아직 한 달밖에 되지 않았지만 푸른 생기를 띠며 줄기도 제법 단단해졌습니다. 분홍 꽃망울을 터뜨린 매화는 분주한 농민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겨울을 이겨내고 봄꽃이 피어나듯 뜨거운 뙤약볕을 이겨내고 풍성하게 여물어갈 곡식을 기대하며 농민들은 일터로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JIB 뉴스 정성경입니다. 청렴, 공직자들의 가장 큰 미덕이 아닐까 싶습니다. 탐욕이 없고 성품과 행실이 높고 맑아 시민들의 존경을 받는 청렴한 공직자. 당진시는 당진 내 청렴 클러스터 협약을 맺은 공공기관 관계자들과 시민들을 초청해 청렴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당진시는 지난 24일 청렴 클러스터 협약기관인 당진시와 당진경찰서, 당진교육지원청 등 600여 명을 대상으로 청렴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특히 이번 청렴교육은 청렴문화 조성에 대한 실천 의지를 천명하고 시민과 함께하는 깨끗한 공직 풍토를 조성하기 위해 시민들도 함께 참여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날 경상대 한상덕 교수가 청렴교육 강사로 행복한 삶을 위하여라는 주제로 강연을 선보였습니다. 당진시는 지난해 충남도로부터 청렴시책 추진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되는 등 청렴문화 조성에 앞장서고 있는 만큼 이런 교육의 장을 통해 공무원들의 청렴의식이 시민들에게까지 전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JIB 뉴스 신지혜입니다.
이어서 당진의 놓치기 쉬운 소식들만 모아봤습니다. 당진의 놓치기 쉬운 소식들을 쉽게 알아보는 시간, 주간 소식통입니다. 당진시립도서관이 오는 29일 중앙도서관 5층 영상강의실에서 북스타트로 여는 날 행사를 개최합니다. 북스타트란 영유아들에게 출생과 동시에 그림책을 접해 이 책과 함께 놀게 함으로써 독서를 평생 습관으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지역사회 문화운동인데요. 당진시립도서관은 북스타트 여는 날 행사에 사전 신청하는 120명에게 책꾸러미도 나눠주고 마주이야기 저자 박문희 선생을 초청해 부모교육 특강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육아에 관심이 많으신 학부모님은 이번 북스타트 여는 날에 참석하셔서 내달부터 있을 북스타트 데이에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해의 별미 실치를 주인공으로 한 실치축제가 석문면 장고항 일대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 실치는 지금 4월에서 5월 사이에 최상의 맛을 자랑하는데요. 살아있는 실치에 오이, 배, 들깻잎과 같은 야채를 넣고 양념장과 버무리면 입에서 살살 녹으면서 바다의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본 행사는 5월 2일과 3일에 개최된다고 하는데요. 맨손으로 고기 잡기, 실치로 뱅어포 만들기 등 가족과 연인과 함께 입맛과 추억을 다 잡을 수 있는 장고항 실치축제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유용 미생물만 잘 알아도 생활 환경이나 농업 분야에서 큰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농기센터에서는 항산화력과 소생력, 정화력이 탁월한 효과를 나타내는 미생물을 배양하고 기본 교육을 통해 시민들의 삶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도록 비누 만들기를 비롯해 기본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EM 흑공을 오염된 하천에 넣으면 미생물들이 수질 개선에 도움을 주고 EM 비누를 세제 등으로 쓰면 세척 효과에 탁월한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농기센터에서는 유용 미생물 활용 교육을 올해 11월까지 매월 마지막 주 금요일에 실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5월 하면 한진 바지락 축제죠. 이 바지락은 아미노산과 타우린이 풍부해 어린이나 노인들에게 권하는 영양식입니다. 특히 한진 바지락 축제에서 제공하는 각종 해산물, 바지락 요리 시사회는 별미 중에 별미를 맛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한데요. 갯벌에서 직접 조개도 잡아보고 저녁에는 화려한 불꽃놀이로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 수 있다는 한진 바지락 축제. 내달 3일부터 5일까지 열리는 축제 놓치지 마세요.
충남도 교육청이 도내 전체 중고등학교 학생 대표 302명을 초청해 다음 달 9일 도교육청 다목적실에서 원탁 토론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개최되는 원탁 토론회에서는 학생들이 스스로 교육감이나 학교장이 되어 학생들에게 필요한 예산을 스스로 편성해보고 그 결과를 교육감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충남도가 도내 중소기업에 대한 맞춤형 디자인 개발 지원에 나섰습니다. 도는 27일 논산시 기업인협의회 회의실에서 충남 산업디자인협의회와 도내 10개 대학 디자인 관련 학과 교수, 16개 기업 대표 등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산업디자인 개발 지원 산학협약 체결식을 가졌습니다. 충청남도 농업기술원 화훼연구소는 국산 품종의 고품질 국화를 생산하기 위한 재배기술 지침서인 우리 국화 재배기술 책자를 발간했다고 밝혔습니다.
단행본 형태의 우리 국화 재배 기술은 그간의 국화 관련 책자들과는 달리 농업기술원 화훼연구소를 중심으로 전국에서 국화품목연구원과 재배농가가 함께 참여해 영농 현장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애로기술 해결을 목표로 발간됐습니다. 충남도 공무원교육원에서 교육을 받고 있는 새내기 공무원들이 경험이 풍부한 선배 공무원들을 든든한 후원자로 얻었습니다. 도 공무원교육원은 27일 교육원 소강당에서 정예 공무원 양성과정 교육생 66명과 신규 임용과정 교육생 75명이 참석한 가운데 멘토링 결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서산시는 다음 달 1일부터 14일까지 이어지는 봄 관광주간을 맞아 국내외 관광객 유치를 위해 다양한 관광 프로그램과 할인 혜택을 마련한다고 27일 밝혔습니다. 시는 이 기간 서산 시티투어를 이용하는 관광객들에게 이용요금을 5,000원에서 3,000원으로 40% 할인해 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4월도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때이른 더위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침 날씨도 어제보다 따뜻하게 출발했는데요. 낮에도 기온이 꽤 많이 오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늘의 상태는 따뜻한 날씨에 비해 맑지 않습니다. 충남 북부 지역은 가끔 구름 많겠으며 충남 남부 지역은 대체로 흐리고 오후 한때 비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특히 낮부터 늦은 오후 사이에 서해상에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 치는 곳 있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당진 지역 최저 10도에서 최고 23도로 평소보다 2도에서 3도가량 최저기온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금산은 최저 6도에서 최고 25도로 큰 일교차 예상되고요. 보령 서천은 최저 10도에서 최고 22도로 포근한 날씨 예측됩니다. 아산 천안 역시 최저기온 10도에서 시작하겠고요. 최고 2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가끔 구름 많다가 맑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봄철에 건조한 날씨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바람도 강해 화재가 일어나기 쉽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도 서풍을 따라 국외 대기오염 물질이 유입되면서 한때 나쁨 단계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최고 2.5m까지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따뜻한 정을 나누고 함께하는 행복을 만들어갑니다. 모두가 신바람 나는 희망의 2015년. 당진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희망찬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함께 만들어가는 행복도시 당진. 지역경제 활성화는 우리 모두의 희망입니다. 이 캠페인은 당진시와 함께합니다.
당진 평택항 21필지 헌법재판소가 인정했습니다. 당진시가 허가를 내준 땅과 공장이 있습니다. 입주기업의 지지가 있습니다. 당진 어민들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렇듯 누가 봐도 당연히 당진 땅입니다. 당신의 소중한 땅을 잃지 않도록 당진 시민 모두가 힘을 모아주세요. 이 캠페인은 당진시의회와 함께합니다.